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2016년부터 2018년까지 더뉴모하비 2구간 6만에서 7만 킬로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는 김 실장이 생각하는 잘 사는 가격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SUV 매니아들의 선망의 대상의 차, 최종 마지막에 선택하고 싶은 차, SUV를 좋아하시면은 꼭 마지막에는 모하비를 한번 타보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는 차입니다. 인기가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선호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2륜과 4륜이 같이 출시가 됐고요. 2륜은 후륜 모델, 후륜 모델은 겨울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도로 사정이 안 좋은 상태에서는 후륜 모델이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륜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4륜 모델에는 VIP 모델, 그리고 프레지던트 모델이 있습니다. 그 모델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언제나 거듭해서 말씀드리지만 가격 위주로 알려드리니까요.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김실장TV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더뉴모하비 2구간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100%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언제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더뉴모하비 2구간 시작하겠습니다. 더뉴모하비 4WD 프레지던트 7인, 7인승이고 프레지던트면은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 4륜 3,049만원이고요. 2016년 12월 2017년 형식, 검정색이고 65,000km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검정색이 굉장히 많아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요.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시트가 브라운 계열의 시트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과 차선 이탈 방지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있고요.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조수석 walk-in 스위치도 있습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미러 있고요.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죠? 넉넉합니다. 시트도 굉장히 깔끔하고 조수석 전동 시트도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2016년 12월 2017년 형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에 리콜 필요라고 써 있습니다. 리콜이 필요하다고 했을 경우에는 제조사에 문의하셔서 리콜을 받으시면 됩니다. 무상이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들어온 지는 12월 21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3,049만원입니다. 더뉴모하비 4WD 프레지던트 7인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2,950만원이고요. 2016년 10월식에 2017년 형식, 검정색이고 75,600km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역시 검정색이 또 나왔습니다. 가장 많은 색깔이고 가장 기본 색깔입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가죽 시트도 있어요. 전동 시트도 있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있고요. 뒷좌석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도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후측 반경보 시스템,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 미러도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과 이 차량도 썬루프가 있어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고요. 조수석 walk-in 스위치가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2016년 10월 2017년 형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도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2월 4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2,950만원입니다. 2016년부터 2018년까지 더뉴모하비 2구간 6만에서 7만 킬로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봤을 때 잘 사는 가격, 권장해드리는 가격, 추천해드리는 가격이 얼마냐면은요, 2,950에서 3,050, 2,950에서 3,050이면은 잘 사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더뉴모하비 2구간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